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몽키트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 옛날 그 서로 붙, 붙으면 안 되는 그 게임 있었잖아요. 그 게임입니다. 그 게임을 핸드폰으로 나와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응? 뭐지? 저 어떻게 피하지? 아, 알겠다, 알겠다. 응? 왜 이쪽부터 돌아? 응? 아, 저거 어떻게 깨지? 어, 됐다. 아, 오, 알겠다, 알겠다. 뭐야. 오, 알겠다, 알겠다. 저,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응? 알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 했잖아! 오, 여러분, 했습니다.
어, 알겠다. 꼭 누르는 거야. 여러분, 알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상 몽키트였습니다. 구독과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